안녕하세요. 굿바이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전통 유선 노트와 전통 민화 스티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메인인 전통 유선 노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전통 유선 노트는 일명 자개 노트라고도 요즘 불리고 있어요. 매년 다이소에서 이렇게 전통 시리즈가 나오는데 올해는 자개 같은, 자개농 같은 시리즈로 여러 가지 뭐 카드라든지 스티커라든지 마테라든지 문구류가 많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 중에서 저는 유선 노트하고 스티커만 구입해 왔고요. 요 유선 노트 같은 경우는 가격이 단돈 삼천 원이고 에이 파이브 사이즈예요. 표지는 딱딱한 하드커버고요. 요 표지 재질 같은 경우는 조금 그런 스크래치가 잘 나는 재질이어서 저는 집에 있던 우레탄 커버를 씌워줬더니 사이즈가 아주 딱 맞아서 이렇게 씌워봤고요. 제 커버에는 키링을 달 수 있는 이런 구멍이 있어서 뭘 달까 고민을 하다가 집에 있는 실로, 자수실로 제가 tassel을 만들어서 이렇게 달아놔 봤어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이 노트는 가름끈도 있거든요. 근데 가름끈이 재질이 뭐 이렇게 고급스럽다거나 그렇진 않고요. 두께가 조금 얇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두께도 좀 두껍고 약간 잘라버리고 싶게끔 보기가 싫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귀여운 배지를 끝에 달아서 조금 개선을 해봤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고무 밴드가 있어서 노트를 여밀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이 밴드 자체도 눌림 자국 같은 게 나 있어요. 처음부터. 그리고 조금만 스쳐도 되게 스크래치가 잘 나는 재질이어서 집에 있는 우레탄 커버를 씌워줬습니다. 노트 내부 좀 보여드릴게요. 노트는 줄 간격이 칠 센티미터인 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요 밑에는, 노트 밑에는 이렇게 각 페이지마다 꽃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요 페이지 스타일은 전체적으로 다 같거든요. 총 매수는 구십육 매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게 들리는 소문에는 만년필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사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그래서 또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만년필 이에프 닙부터 B닙까지 다양한 굵기로 시필을 먼저 해봤는데요. 이 노트가 굉장히 감동스러웠던 점이 일단 자세히 한번 보세요. 실번짐은 전혀 없고요. 심지어는 뒷배김도 없고요. 뒷비침도 없어요. 거의 없어요. 마치 느낌이 미도리 노트만큼 미끌거리지는 않는데 미도리 노트 정도보다는 조금 덜한 퀄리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팅이 좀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만년필로 썼을 때 필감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잉크를 이렇게 또 발색을 한번 제가 또 해봤는데요. 발색했을 때도 뭐 번짐이나 뒤에 배김도 거의 없어요. 굉장히 감동적이죠. 종이 재질이 상당히 좋아요. 퀄리티가 되게 높은 노트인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잉크를 했을 때는 좀 우글거립니다. 제가 이번에는 잉크를 많이 안 올렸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글라스펜으로 잉크를 올리지 않고 요 ornament nib으로 잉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하게 올렸어요. 그러니까 뭐 많이 올린 것도 아닌데 이렇게 종이가 좀 우글거린다는 점. 근데 뭐 그거는 삼천 원이니까 충분히 봐주실 수 있으시겠죠? 게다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잉크 발색 컬러가 꽤나 괜찮게 나온다는 거예요. 원래 다른 이제 노트에 발색을 했을 때랑 거의 동일하게 굉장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노트가 무지로 나왔으면 참 좋았겠다. 다른 방면으로 활용을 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 노트가 줄이 있어서 아마 모닝 페이지 노트로 사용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이렇게 스탬프 찍어서 발색하니까 줄이 있는 게 뭐 크게 거슬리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무지였으면 조금 더 깔끔했을 것 같아요. 여기 끝에 꽃도 뭐 엄청 거슬리지는 않는데 이것도 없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좀 있고요. 근데 모든 걸 뭐 다 제 취향에 맞춰서 다이소에서 나와줄 수는 없으니까요. 이 정도 퀄리티의 종이로 된 노트가 단돈 삼천 원에 제가 이런 걸 사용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저는 잉크 차트를 만들 때 이렇게 traveler's note에 미도리 종이에다가 이렇게 발색을 하고 있거든요. 잉크 구입하면 이렇게 정리를 해놔요. 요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요 종이가 미도리 종이인데 얼마나 다른지 한번 볼게요. 지금 요거랑 요거랑 같은 잉크거든요. 세일러 만요 하하예요. 뭐 종이가 다르기 때문에 색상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상당히 비슷해요.
살짝 그 다이소 노트가 탁하게 보이기도 하는데 잉크 올렸었던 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뭐 상당히 예쁘게 발색되는 걸로 보여요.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펜토 노트의 일몰 핑크 잉크인데요. 얘랑 얘거든요. 비교해 보시면 큰 차이는 없어요. 종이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아요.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고베잉크 스트로베리 초콜릿인데요. 얘랑 얘랑 괜찮죠? 잉크 차트로 사용하고 있는 요 미도리 노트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더 자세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노트 하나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노트가 조금 인기가 많아서 지금 오프에서는 품절된 매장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 온라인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품절 상태예요. 재입고 알람도 걸어 놓으시고 제가 품번 띄워놨으니까 품번 검색하셔서 근처 매장에 혹시 있나도 찾아보시고 다이소 들르실 때 있나 한번 찾아보시고 하나 구입해 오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요 종이는 굉장히 다이소 노트 중에도 퀄리티가 되게 좋아서 많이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노트예요. 요 자개 노트는 이렇게 표지가 반짝반짝 약간 자개 재질처럼 보이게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생각만큼 뭐 엄청 고급스럽다거나 한 그런 노트는 아니니까요. 너무 기대하셨다가 <laughs> 실망하시는 일은 없으셔야 되겠습니다. 종이 질은 정말 좋아요. 다음으로 전통 민화 스티커. 이 전통 민화 스티커는 천 원이고요. 스타일은 이렇게 사슴 있는 거하고 학 있는 거 두 가지 종류가 한꺼번에 들어있고요. 각 스타일당 총 두 매씩 이렇게 들어있어요. 보시면은 칼선도 굉장히 깔끔하게 따져 있고요. 이렇게 반짝반짝 살짝 빛나거든요. 재질도 괜찮고 금박이 들어있어서 되게 예뻐요. 깔끔하고 예쁜 스타일이라 보이시면은 한 장쯤 가져오셔서 다꾸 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추석이잖아요. 추석 때 다이어리 쓰실 때 이런 거 붙이시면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
이렇게 다이소 자개노트와 전통 민화 스티커 리뷰를 간단히 해보았습니다. 이번 명절 연휴가 정말 길잖아요. 부디 스트레스 없는 명절 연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 들고 찾아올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 굿바이!